자, 이번 영상은 알에스 일이육공 에이치디 카메라를 사용할 때에 여러분들이 한 대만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어, 여러 대의 알에스 일이육공 에이치디 카메라를 동시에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또 영상 시스템을 설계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사용할 경우에, 어, 여러 대의 카메라를 하나의 컨트롤러에 에, 묶어서 컨트롤러를 통하여 다중 카메라를 제어할 수 있는, 아, 그런 방식으로, 어, 이제 설비가 되어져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카메라에, 에, 각각의 고유한 어드레스가 지정이 되어야만이 별도로 컨트롤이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드레스를 어떻게 지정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이 어드레스를 지정하기 위해서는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에, 시중에서 쓰고 있는 그런 씨씨티비 같은 경우는 저가의 씨씨티비는, 아, 씨씨티비 내부에 딥 스위치를 통하여서 제어하는 경우들도 있으나, 자, 지금 보시는 이 알에스 일이육공 에이치디와 같은 카메라들은, 아, 우리가 메뉴에 진입해서 어드레스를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메뉴에 진입하시려면요, 함께 주어지는 이, 아, 리모컨을 사용할 경우에 간단하게 셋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셋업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뉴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메뉴 버튼을 자, 클릭을 해보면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은, 어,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 serial port setting이라고 하는 제일 위에 있는 상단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자, 프로토콜은 자동으로 설정되게 돼 있고 그 밑에 보시면 어드레스 값이 있죠. 자, 지금은 일 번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의 주소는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카메라를 여러 대 사용하고자 한다 그러면은 각각의 카메라에 다른 번호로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메라로 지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이 번으로 지정을 해주고 삼 번, 사 번 등으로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 다음에 컨트롤러에서, 어, 연동을 하시면서 컨트롤러에서 번호를, 어, 카메라 어드레스 번호를 이 번으로 지정을 하게 되면 지금 설정한 이 카메라가, 아, 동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이 간단한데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는 영상이나 그런 또 자료들이 없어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영상들이 어, 있으면은 만들어서, 어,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